이게 발부될 수밖에 없는 또 하나 저는 오늘 좀 놀랬던 뉴스 중에 하나가 내란 특검에서 정황을 확인한 건데 내란 당일 저녁 11시 11분에 한덕수가 추경호한테 전화를 걸어서 안심시키면서 비상계엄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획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취지로 말했다.
네.
요 정황을 확인했다고 지금.
한덕수가 추경호한테.
그리고 3분 뒤에 윤석열이 안심하라라는 메시지를 보냈다.
윤석열이 누구한테?
추경호에게.
추경호한테.
추경호에게 문자를 보내서 안심하라고.
예,
한덕수가 plea bargaining식으로 추경호와 관련해서 그 7분간의 통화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불고 어느 정도 구형을 좀 감경받았다라는 루머가 있어.
아. 불고. 불고. 아.
이게 어느 정도 좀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사전 모의가 다 돼 있었어요.
근데도 안 나온다 그러면은 진짜 조희대 체제는 문 닫아야죠.
이거는
자꾸 넘치는데 사법부
닫아야 돼.
근데도 안 나온다.
때문에 그런 거예요.
조희대 씨, 이제 그동안에는 어떻게 좀 이렇게 꾸역꾸역 오신 것 같은데 조희대 씨 진짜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거 수습 안 될 겁니다.
맞아. 예.
정말 많은 거를 다 잃게 되고 많은 대가를 치러야 될 겁니다. 조희대 씨.
그렇습니다. 네.
아니 솔직히 조희대 씨 얘기해봐요. 이거는 솔직히 발부해야 되는 거 맞지? 발부해야 된다면 O 아니면 X. <laughs> 네모하지 말고. <laughs>